안녕하십니까, 난초도깨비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행복한 토요일이네요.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 나들이 하실 때 마스크 꼭 하시고 다니십시오. 감기 조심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지금 전국적으로 많은 환자들이 발생하고 있는데 조심하시고 꼭 마스크 착용하십시오. 오늘은 산이 아니고 산은 좀 오후에 갈 건데 지금은 난실입니다. 예, 제가 제 난실인데 난초 좀 보여드릴까 싶어서. 좋은 거는 없어요. 그냥 아, 이런 난초를 키우고 있구나 하는 그런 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좋은 난초는 없어요. 예, 제가 매일 늘 판매를 하다 보니까 난초도 좋은 난초들은 많이 빠져나가고 없습니다. 예, 저도 예전에는 참 막 사서 키우고 산에서 캐서 키우고 막 이랬는데, 돈만 있으면은 뭐 난초 사고 그랬습니다. 예, 근데 지금은 이제 뭐 무조건 산에서 캐든 뭐 하든 뭐 종자가 될 만한 것들은 남겨놓고, 예, 거의 막 판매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예, 이거는 오늘 아니면 내일쯤에 판매가 들어갈 난초들입니다. 예, 거의 보시면은 단엽성에 예, 두아변이 뛰고 있는 난초들인데요. 배골이 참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이 끝으로 보시면은 배골이 많이 여기 지금 많이 오마 있죠. 예, 오마 있는 거 보이기고, 예, 보이시키고, 그 다음에 여기 배골이 상당히 깊습니다. 이런 난초들이 거의 뭐 두화성을 띄고 있는 난초들인데, 그런데 이런 난초들도 뭐 두화가 뭐 100% 낀다, 뭐 걸린다 이런 건 아닙니다. 그냥 환율이 조금 높다는 것 뿐이지. 예, 그래도 웬만하면 이런 경우는 난초들을 사는 게 그래도 환율이 좀 높지 않겠나 싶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예, 거의 뭐 단엽성입니다, 이 난초가. 예, 라사지 장난사지도 이렇게 보이시죠? 예, 단엽이라 해도 무감한데 그래도 저는 단엽성을 말합니다. 단엽이라는 거는 제가 그냥 바로 아, 얘는 단엽이다 이렇게 내리는 기고, 단엽성은 아, 앞으로 단엽으로 갈 수 있는 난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되깁니다.
야도 산반인데 제가 저번에 이야기 했죠. 이렇게 끝이 딱 빨린 난초들이 있어요. 이렇게 쫙 올라오다가 이렇게 쫙 올라오다가 쫙 빨리는 게 있어요. 이런 난초들은 거의 산반입니다. 예, 산에 갔을 때 가시면은 이런 난초들 있으면은 캐서 오시면 됩니다. 산반이 눈에 안 보여도 이런 난초는 받으면 산반이 나옵니다. 거의 뭐 나옵니다. 그리고 배부뚜기 성의 난초인데, 예, 상당히 이쁘죠. 이 지금 햇빛이 뒤에서 비쳐가지고, 예. 이것도 좀 있으면 판매 들어갈 거고, 얘 난초도, 예. 단엽입니다. 거의 뭐 단엽성을 떼고 있는 난초들이고요. 예. 그리고 말 그대로 이 난초도 끝이 오마 있습니다. 아마 있습니다. 이렇게 바가지 모양으로. 예. 배고도 상당히 깊고요. 난초도 육지도 좋습니다. 육도 막 상당히 막 거의 뿌리질 정도로 이렇게 만지면 그렇습니다. 거의 뭐 이런 난초는 그 단엽 나온 그 밭자리에서 거의 나온 난초들인데, 단엽했던 밭자리에도 나는 단엽이라 안 합니다. 단엽성으로 말합니다. 항상 그럽니다. 그래야 제가 실수를 하지 않을 거 아닙니까? 괜히 단엽을 했는데 나중에 키우니까 단엽이 아니다 이러면은 뭐 또 그것도 제가 실수에 들어가기 때문에, 예, 그냥 보는 그대로 이야기합니다. 사시는 분들도 보는 그대로 사시라는 거죠. 예. 야도 그렇고요. 거의 단엽인데, 예, 단엽성입니다. 예, 배고도 상당히 깊습니다. 난초. 예. 그리고 예, 놓고 이것도 단엽성. 이거는 3반. 예, 좋죠. 이것도 단엽성. 이것도 두화병. 이것도 두화병입니다. 그리고 예, 이렇게 단엽성의 3반입니다. 예.
단엽성의 3번이고, 예. 빛이 비치니까 난실하는데 반사가 돼가지고 제 색이 나오진 않네요. 색감은 참 좋은데 이것도 황인데, 황산반인데 야도 그렇고, 근데 지금 빛이 반사되니까 좀 힘드네요. 제대로 찍기가. 야도 두아목에, 예, 두아목에 아주 등배가 부르면서, 이렇게 등배가 부르면서 아마 있죠, 끝이. 예, 배구도 상당히 좋습니다. 예. 그리고 네, 제가 배양 중인, 키우고 있는 중입니다. 예, 다 밭자리에서 가져온 난초들인데요. 다 무늬종입니다. 무늬종도 있고 거의 두화성에 뛰고 있는 난초들이고, 예, 변화가 아주 심한 난초들입니다. 여기 보시면 좀 분갈이 하려고 밑에 놔놨는데, 너무 많아가지고 하다가 좀 지겹어서 좀 또 시간 날 때마다 하기는 하는데 아직도 다 못하고 있네요. 그리고 뒤로 가면은, 예, 그리 좋은 난초들은 뭐 내가 좋은 난초는 아니지만은, 예, 또 이렇게 제가 기르고 있는 중입니다. 이래가지고 상품을 만들어 내는 거죠. 예, 키워서 이쁘게 길러가지고, 예, 또 좋은 분들한테, 예, 또 주기도 하고 이렇게 뭐 판매도 하고 그럽니다. 그리고 저기 아래도 이렇게 있습니다. 저 분갈이 하다가 말았는데, 예, 나중에 또 시간 나면 또 해야죠. 그리고 위는, 예, 예, 쭉 이렇게 제가 2018년 12월 달인가? 하여튼 좀 그때쯤 제가 한번 이게 19년 2월까지, 2월 달이죠. 1월 달하고 2월 달쯤인데 제가 난초를 한번 4천, 거의 3천 이상을 촉을 이렇게 뺀 적이 있어요. 제가 원래 용접사인데 인도네시아 갈 기라고, 용접사로 인도로 들어갈 기라고 이렇게 하다가 제가 이게 다 처분한 적이 있어요. 그리고 그 일도 무산됐고요. 무산돼 가지고 가지는 못하고 결국에는 갈 데가 없어 가지고, 예, 다시 난초를 하자 해가지고 또 모든 게 2019년부터 모든 게, 예, 이렇게 쫙 지금 이랬습니다. 저쪽 칸에도, 예, 저 반대쪽 칸에 제가 한 또 거의 3,000촉을 또 요번에 올해 뺐습니다. 예, 뭐 그냥 아는 사람들한테, 직원들한테 뭐 한번 키워보시라고, 예, 주고 그랬거든요. 주고 판매하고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남은 난초들이 이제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지금 여기에는 다 꽃난인데 거의 소심에 두화성을 뜨고 있는 난초들이고요. 예, 뭐 두화는 아니어도 거의 뭐 화형이 끝내줍니다. 이거는 두화도 있고 색두고 그렇습니다. 여기는 소심이고요. 예. 그리고 예, 여기 쭉 보시면 지금도 제가 처분을 할까 이러고 하고 있는데 이게 한 번에 이거 다 잡아줄 사람이 없어요. 이렇게 하나하나 빼기는 그렇고, 예, 그냥 지금 보면 한 1000촉은 좀 될 것 넘을 것 같은데, 예, 한 1000촉 되겠네요. 예. 누가 이리 많은 난초를 누가 또 잡아줄 수 있는 사람이 없고, 예. 예, 또 금액이 크다 보니까 뭐 분당 뭐 저는 한 5만원씩 해가지고 이렇게 다 넘기려고 하는데 뭐 1000촉이면 돈이 얼마입니까요? 근데 그래서 뭐 아마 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서 그냥 이래 있습니다. 제가 뭐 하루에 10개, 10분씩 이렇게 거의 막 뭐 판매를 하고 하는데도 주지가 않아요. 예, 주지도 않고.
이 난초가 아주 좋습니다. 보시면은 난초가 이렇게 거의 배부뚜기잖아요. 근데 잎 넓이가 거의, 잠깐만요. 잎장 넓이가 거의 2.1cm 넘어요. 근데 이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래요. 이 호가 들어있어요. 쫙 배굴 다 잎장마다. 예. 마루변에 배부뚜기인데 거의 막 잎장마다 호가 들었습니다. 이거 보시, 배구죠. 이거 맞죠? 이것도 그렇고. 이게 한번 호든 실호든 중합으로라도 이게 터져주면은 좋겠는데 참 힘드네요. <laughs> 마음대로 안 됩니다. 언젠가는 터질기라 생각하고 중투 각만 딱 쓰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한 힘을 할 것 같은데. 그래. 흔들흔들 흔들흔들한 게 <laughs> 잘 안 보이네. 예. 그럼 난초가 이게 대단한 난초인데, 대단하다 보다는 좀 특별한 난초인데 마음대로 잘 안 됩니다. 이 종자가 여기도 하나 있거든요. 여기도 보시면은 예, 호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 여기도. 그리고 쭉 보시면은 거의 소멸성이 거의 적은 난초인데요. 예. 이게 이쪽이 모촉으로 이렇게 이루어졌는데, 작품을 만들어 몰라도 힘들어요. 예. 그렇고 이 난초도 참 특별한 난초죠. 예.
소멸성, 거의 소멸성 같은데 꽃난이죠, 꽃난. 꽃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난초를 소멸성이 꽃이 잘 걸립니다. 화려한 우리 뭐 중투처럼 이렇게 화려하게 확 보이면은 뭐 좋겠지만은 거의 꽃은 거의 소멸에서 일어납니다. 소멸성 중투나 산반에서 뭐 그런데 감은 좀 감중투나 뭐 이런 데는 그 꽃이 거의 걸리고 이러지는 않다고 하는데, 거의 보시면은 그래도 뭐 난초는 알 수가 없어요. 예, 그냥 사람들이 옛날부터 어른들이 소멸성에서는 꽃이 잘 걸린다 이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좋은 난초가 걸린다. 예, 그런 말이죠. 이거는 진주 마진 난초입니다. 예, 삼두 걸린 3반 두하죠. 근데 야도 보시면은 호가 쫙 들어가 있습니다. 잘 안 보이네. 하여튼 야들은 이 종자가 이렇게 쫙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대충 제가 보여드릴게요. 예, 이런 식으로. 그리고는 <laughs> 이런 난초도 그 두화성 난초, 두화를 걸만한 난초도. 얼마 전에 3반 32편인가 2편에서 나온 그 3반인 이것도 난초 보시면은 예, 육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환산반이고요. 완전히 단엽성이에요. 단엽성. 단엽이라도 될 것 같아요. 이런 난초도. 그리고 여기 산채로 이게 모축입니다. 산채 모축. 얘도 좋은 난초죠. 예.
이거는 소멸하면서 끝에 이렇게 무늬들을 남기고 소멸 이렇게 무늬만 남깁니다. 끝으로. 모초부터 쭉 타고 여기도, 예, 끝으로 무늬만 남깁니다. 이거는 이 난초 꽃난이죠. 꽃을 기대해 보고 있는데, 예, 그리고 단엽으로 가고 있는 난초입니다. 이렇게. 예, 여기 천엽인데 천엽이 지금 단엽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 이렇게 나올 겁니다 하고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놓고 종자 3개, 하나, 둘, 세 개. 예. 얘는 단위 중 두 밭에서 나온 건데, 예, 전형적인 완전히 입변입니다. 입변인데 배구도 있고 끝 마무리도 좋고, 앞으로 뭐 기대는 해볼 만한 난초일 것 같아요. 아직 지금 사이즈가 작아서 잘 키워야 되는데, 안 죽이고 잘 키워야 되는데, 뭐 죽는 거는 지 자유께 뭐. 나는 이제 최대한 살리려고 하는 노력은 하는데 모르겠죠. 좀 사이즈가 작아서 뭐 뿌리가 좋고 뭐 밑이 좋아서 죽지는 않을 텐데, 그래도 일단 잘 길러서 좋은 난초를 길러가지고 좋은 난초로 나올 뭐 멋진 난초로 되게끔 제가 또 키워내야죠. 여기는 난초, 여기는 색두, 예, 홍두입니다. 홍두. 홍두에서 나오는 그 생강인데, 생강을 지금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예, 꽃도 지금 가 있는데, 근데 모척은 옛날에 원래 산에서 나오는 거는 난초는 죽었습니다. 예. 펄버가 있었는데 펄버가 어디 우리 저 어디 있을 것 같은데 저희 형님 집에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딘가에 있겠죠. 뭐 아니면은 그때 딸려갔는지 한번 내가 처분할 때 꽃난들이 거의 넘어갔거든요. 다 넘어갔거든요. 그리고 제가 지금 꽃을 보려고 기대하고 있는 난초입니다. 예. 생강에서 이렇게 나온 난초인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단엽에 여도 3반호가 들어있습니다. 3반호. 그리 뭐 싹 좋은 난초는 아닌 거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냥 보는 그대로 보면 됩니다. 예, 여기도 산채 위주로 쭉 지금 이리 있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보면은 예, 거의 단엽인데 두화성이 뜨고 있는 난초입니다. 배구도 상당하죠. 예. 그리고 이것도 좀 전에 예, 홍두 밭에서 나온 난초인데 거의 막 두화성이 다 띄고 있는 난초 벌써. 그리고 야는 다 죽어가는 걸 살려놨는데 거의 뭐 단엽에 호가 들어있는데 원래 단엽 호였는데 모르죠, 어떻게 될지. 나는 단엽 호라고 키우고 있었는데 그때는 모촉이 내려앉고 지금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예. 그래도 생긴 거는 뭐 그렇게 생기고 올라오네요. 이쁘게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더 지켜봐야 되고. 그리고 이어서 다 이렇게 삼두, 그 다음에 뭐, 예, 아, 그 삼두란다. 홍두 밭에서 나오는 게 난초고, 그 다음에 단엽으로 막 이렇게 가는 난초들 이렇게 키워내다가 보면은 뭐 또 그래서 무늬도 다 달고 나오는 아들 있고 그래요. 이 난초도 참 이쁜데 생강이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이거는 황화소심 밭에서 나온 건데 모르겠어요. 지금 언제 꽃을 뽑게 모르겠습니다. <laughs> 예, 쭉 그냥 이래 이렇게 이래 쭉 보시면은, 아, 여기는 거의 막 2% 모자란 두화였는데 꽃은 황화소심이었어요. 예, 색화소심인데, 예, 죽은 소심인지 황화소심인지 그거는 아직 제가 정확하게 보지는 못했습니다. 예. 근데 그것도 꽃은 아주 2% 모자란 두화의 꽃이었는데 화형이 그만큼 좋다는 거죠. 네. 그 난초도 거의 뭐 죽었어요. <laughs> 안 죽여야 되는데 죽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그 생강에서 나온 난초입니다. 뭐 이 변도 아주 뭐가 좀 될만한 난초인데 뭐 육지도 좋고 배구도 좋고, 예, 뭐 한쪽 받아 보려고 이렇게 심어 놨습니다. 쭉.
놓고 얘는 뭐 지금 중투, 그래도 백월이 좀 상당히 좀 백월을 가지고 올라오는데 약간 또 오마 있는 거 오마 있고요. 키우다 보면은 뭐 좋은 종자성은 가져 있는 것 같아요. 더 키워봐야 알겠지만은, 예. 쭉 이렇게. 그리고 좀 판매를 했는데, 예, 가지러 오실 분들이, 예, 보관을 좀 하고 있으라 해서 좀 보관하고 있는 중입니다. 예, 쭉. 예, 대충 이렇게 제가 키우고 있는 난초들입니다. 예. 이렇게. 즐거운 토요일 되시고요. 예, 나중에 산에 가서 또 산책을 또 찍어서 산책하면서 좋은 난초 나오면은 또 영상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저도 이제 또 산으로 가봐야 될 것 같고, 예, 나중에 좋은 난초 캐게 되면은 제가 영상 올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행복한 주말 되십시오. 예. 늘 힘내시고 화이팅 하십시오.